와, 완전 텍사스네, 텍사스.
가봤어?
저 미국 한, 미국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미국을. <laughs> Hola. <laughs> Donkey. 에이.
See you guys.
<laughs>
You have a nice day. 죽을 뻔했네 진짜.
와. 오늘은 로스 아르고스에서 로그로뇨까지 이십팔 킬로미터를 걷는 날인데요. 대략 삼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조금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도 출발은 대략 일곱 시쯤 했고 도착은 대략 한 세 시? 세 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걷다가 중간중간에 저는 자주 쉴 예정이고 같이 가는 일행에 비해서 제가 걸음걸이가 조금 많이 느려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기다리지 말라고. 근데 문제는 같이 먹을 빵을 내가 들고 있다는 점. 지금 이 가방 안에 같이 먹을 머핀 같은 빵을 제가 지금 갖고 있어서 제가 없으면 그들은 굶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따로 이제 오래 쉬는 게 아니라 맞춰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빨리 맞춰가고 너무 무리도 하지 않는 선에서 자주 쉬도록 하겠습니다.
That's really comes down to a matter of money at this point. If we can make it happen, then.
첫 번째 마을 산솔 도착. Wow. <laughs> Gracias. 아우, 경사롭네. 당 떨어져가지고 정신 혼미해요 지금.
Buen camino.
이 사탕이 이렇게 매웠어요 원래? <laughs> 지금 안 힘드니까 되게 맵다. <laughs> 되게 달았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갈아입었는데 갈아입는 도중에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아, 그걸 찾느라 한 이십 분 동안 여기 풀숲을 다 뒤졌어요. 진짜 큰일 났다. 핸드폰에 모든 게 다 있는데 하다가 어제 잠깐 이야기 나눴던 시애틀 근처에 산다고 하는 미국인 친구가 어, 정확히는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제가 핸드폰 잃어버렸다고 하니까 대신 찾아줘가지고 아, 일단 그 친구들한테 뭐 먹을 거라던가 음료수나 뭐 콜라 한 잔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설마 저기도 언젠간 넘어야 할 산인 건가? 마들렌 드셔야죠, 마들렌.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에 <laughs> 샀던 거. Hola.
이게 엄청 맛있다, 저게.
와, 사과 미쳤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행이다.
맛있죠? 확실히 과즙이 상큼해, 사과가.
이름이 뭐라 했죠?
이름을 어제 얘기 안 해준 것 같던데.
저 친구가 핸드폰 찾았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어, 은인이다, 은인.
이름 얘기를 안.
The bucket hat. Yeah, bucket hats are man.
이거 하나 줘도 돼요, 빵?
어, 줘.
네.
응.
Oh, it's totally okay. Oh, thank you very much. Oh, I would get this, but they sell only like ten packs, and I was like, I cannot eat ten, you know?
Yeah,
Yeah, yeah. So this is like totally perfect. Thank you very much.
이거 공동 횡령 아니죠?
아유.
어제 올린 것부터 본격적으로 세 분 나오세요.
아, 그래요? 어제 올렸다고?
네. 오, 올리브랑 같이 걸었던 거기.
아, 아, 자판기 밑에 해가지고.
거기서, 네.
음.
딱 그 첫 번째 것처럼 십이 분이 적당한데 너무 쓸데없이 많이 찍는 것 같아.
어, 맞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근데 그게 편집할 때 아깝잖아, 한 개 한 개가.
그러니까 이 목적이 뜰 거면은 줄여야 되는데 제 기록물이면은 못 줄이겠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냥 아깝더라도 그냥 길게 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음.
근데 배가 안 고픈데 먹으니까 맛이 없다. 아, 안 힘들어 보여요.
저랑 가방 바꿔면 되게 맛있게 느껴질 것 같은데.
너무 바꿔들면은 식욕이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Run, run Camino.
막판에 넘어야 되는 산이구나. 하...
그, 동키 있잖아.
<laughs> 동키.
동키, 동키.
진짜 뒤에서 보니까 딱 형님 복장이 조로 같지 않아요?
도로요?
조로. 그 미국 그 관련된 영화나 애니메이션 보면은
음.
아, 여기 두건 쓰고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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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건 쓰고. 에이.
See you guys.
<laughs>
Did you have a nice trip?
Nice trip, yeah.
Thank you. Bye bye.
또르띠아요? 아. 콜라, 코카콜라, 샌드위치, 샌드위치. 저기 굉장히 걸음이 가벼워진 한 분이 오고 계시는데 확실히 표정이 밝아요 지금. 걸음걸이가 밝아, 어, 가벼워진 것 같아요.
한 오백 그램 줄인 것 같아요.
<laughs>
와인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제?
어, 죽을 뻔했네 진짜.
와, 와, 완전 텍사스네, 텍사스.
가봤어?
저 미국 한, 미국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미국을. <laughs> 그냥 뭐 그런 느낌 날 것 같은데? 안 가봤지만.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마을이 오늘의 목적지인 로그로뇨. 지금 이제 거의 두 시 다 돼 가는데, 어, 로그로뇨가 앞에 이제 보여요. 아마 삼십 분 안으로 마을에 도착할 것 같고, 오늘 사실 걷는 키로수가 한 이십팔 킬로미터, 대략 삼십 킬로미터여서 어, 다른 외국인들도 평소에 막 여덟 시에 출발하는 애들도 다 같이 한 일곱 시? 미리 다 출발했어요. 키로수가 되게 많다 보니까. 근데 코스가 워낙 쉬워가지고 사실 걷다 보면은 이게 삼십 킬로미터인지도 모를 만큼 그냥 계속 걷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마 일곱 시부터 두 시 반이라고 치게 되면 한 다섯 시간 반 만에 이십팔 킬로미터 다 완주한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빨리 서두른 이유가 사실 저번에 그 미국에서 오셨던 우리 한국인 아주머니가 저희한테 그 치킨 데리야끼 저녁을 한번 대접해 주셔가지고 뭐 우리도 한번 해주자 해서 오늘, 어, 저희들끼리 이야기한 바로는 여기 중국인 마트가 있어서 쌈장이나 고추장 있으면은 한번 제육볶음 해보자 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셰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어, 일단은 장 보고 그 다음에 빨래하고 샤워하고 그 다음 오늘 같이 걷는 한국인들 위해서 한번 또 맛나게 한번 제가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문인가?
세 시에 열어.
세 시래요?
나중에 유튜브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형님. 점점 얼굴이 초췌해지는 형님의 변화.
초췌해졌어요?
두 시 열 줄 알아.
대부분 다 세 시 도착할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나?
I know it's all open.
Finish. Finish. 네.
Yes.
Yes.
Okay.
Gracias.
See, the river is not right here.
되게 잘 해놨다. 몰라.
음, 고추장, 쌈장, 샘표 태양조명.
너무 많아.
괜찮은데요?
고춧가루 하나만 할까요?
더 없겠죠? 하나 해도 될 것 같으면 하나 하세요. 고추 맞아요?
고추기름 하나 있어요.
어.
뭐야?
아, 한 번에 했네. 두 개의 펜을 도와주시.
우리가 맨 처음에 그 자기 안 들어가.
Very good. It's very good. Really. Thank you, guys. It's really nice. And it's like perfectly spicy. Like middle. Like half of this, right?